다가오는 시험기간 공부할 때 먹으면 좋은 음식. 1. 콩. 콩과 콩으로 만들어진 두부는 브레인 푸드라 불리는 탄수화물이 매우 풍부합니다. 기억력 향상과 집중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공부할 때 먹으면 좋습니다. 수능 준비를 하는 고3 학생들, 고시생, 시험을 앞둔 학생들에게 간식이나 반찬으로 준다면 큰 도움이 된답니다. 2. 등, 푸른 생선. 등, 푸른 생선의 대표주자 고등어는 오메가3가 풍부해 뇌 건강을 지켜주고 기억력 향상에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주 2회 정도 꾸준히 먹어주면 뇌 건강과 심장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3. 전복. 원기회복 식품으로 유명한 전복은 소화가 잘 되고 지친 사람들의 기력을 회복시켜주는 건강식품입니다. 전복을 쪄서 말리는 과정에서 표면에 나오는 하얀 가루인 타우린은 각종 질병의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4. 견과류. 견과류는 뇌를 건강하게 해주는 음식으로 호두, 아몬드, 땅콩 등 주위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것은 호두로 두뇌 발달에 필요한 당가 풍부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 두뇌 건강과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5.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세계 열대 슈퍼푸드로 선정된 음식으로 두뇌 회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관을 넓혀서 뇌로 가는 혈액을 늘려 집중력 증진에 좋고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뇌세포의 노화를 방지해 기억력 향상에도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간식으로 먹기에 부담이 없기 때문에 식사 후 후식으로 드세요. 6. 국화차. 피로회복에 좋은 국화차는 공부할 때 마시면 정말 좋은 차입니다. 국화차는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이며 두통에도 아주 좋아 공부할 때 마시면 좋습니다. 7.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은 두뇌 회전에 효과적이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다크 초콜릿의 카카오 성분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정신 집중 효과를 높여주며 혈액순환 증진, 활성산소를 대항하는 과정에서 뇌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공부하다 피곤하거나 지쳤을 때 먹으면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하루에 한 조각 정도로 먹는 것이 적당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